안녕하세요, 사다리티비입니다. 지방 선거일이라서 편하게 집에서 영상 찍어봅니다. 구독자분께서 도시형 생활주택은 어떻냐는 문의를 많이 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서울 오피스텔에 집중해야 될 때이지만 도시형 생활주택도 주임사 정책이 발표되면 가장 먼저 튀어오를 것 같은 상품입니다. 자, 도시형 생활주택은 생긴 거는 오피스텔이랑 똑같아요. 근데 얘는 주택이죠. 주택인데 공시가가 일억이 넘으면 취득세 허들이 있고 종부세 허들이 있습니다. 또 양도세 할 때 주택세 포함이 되니까 아무도 사지 않는 거예요. 청계 푸르지오시티 공인중개사님께 물어봤어요. 도시형 생활주택은 올해 딱 한 건 거래했고 오피스텔은 문의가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안 팔리는 이유는 법인들이 살 수가 없어요. 공시가 일억이 넘으면 취득세가 십삼 퍼센트고 매년 칠 점 이 퍼센트의 종부세율을 감당하면서 사기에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매력적인 상품은 아니라는 거죠. 심지어 대림역에 로제리움 이 차라고 공시가 일억이 안 넘는 역세권 서울 도시형 생활주택이 있습니다. 그건 공시가 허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종부세율 때문에 아직 오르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주거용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종부세에 포함되지 않고 누락되는 그런 제도적인 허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용해서 사실 오피스텔 투자를 지금 즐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앞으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도시형 생활주택도 오를 거예요. 오피스텔이 오른 만큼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시세에 맞춰서 키 맞추기를 할 것 같고, 나중에 나중에 종부세에서 빼겠다 이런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을 발표하는 순간 가장 먼저 튀어오를 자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지금은 오피스텔 시장에 집중하되 오피스텔을 보면서 도시형 생활주택이 어디에 어떤 게 있는지 미리 공부를 하세요. 미리 공부를 하시고 시세나 전세가 이런 거 외우고 계시다가 나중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종부세에서 빼주겠다 이런 발표가 나오면 바로 바로 계약금을 송금하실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오피스텔 사시고 대신에 도생 준비하고 있다가 정책 발표되면 그때 매수해보자 이런 생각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너무 안 올랐어요. 그냥 제 생각엔 샀다가 월세만 받아도 손해볼 게 없는 장사예요. 종부세랑 취득세 허들만 잘 넘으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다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